화요일은 전국이 대체로 흐리고 비 소식이 있습니다. 사 일 오전을 기준으로 한 예상 강수량입니다. 전라도와 경남에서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제주도에서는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비는 오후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당분간 전해상에는 안개주의가 필요하고요. 남해안과 제주도에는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제주도 남쪽 해상에는 돌풍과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습니다. 안전을 우선으로 하셔서 무리한 출조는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반적인 낚시 지수 살펴봅니다. 분위기가 좋은 편이지만 기상 예보를 참고하셔서 출조 포인트를 계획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바다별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서해안입니다. 대부분 파도가 잔잔하겠습니다. 가거도에서 파도가 영 점 삼 미터로 일고요. 바람은 하조도에서 강하겠습니다. 신시도에서는 우럭 조황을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남해안입니다. 대부분 지수가 좋습니다. 다만 기상예보에 따르면 바람과 파도가 강할 것으로 보입니다. 날씨에 따라 출조 계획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동해안입니다. 비교적 무난한 해황이 예상됩니다. 전체 지수가 보통 수준인데요. 지수가 좋은 포인트는 포항으로 보입니다. 이곳은 초속 칠 미터의 바람이 예상됩니다. 안전한 곳에서 캐스팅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제주 알아봅니다. 추자도와 성산포는 바람이 초속 구 미터로 예상됩니다. 포인트는 서귀포로 보시는 게 좋겠고요. 지수는 보통이지만 출조 분위기는 날씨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겠습니다. 강풍과 높은 파도가 우려되는 만큼 출조 전 해황을 살펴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